안녕하세요, 주식하늘입니다. 이번 영상은 케이피엠테크를 한번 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추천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케이피엠테크는 이제 휴머니젠, 미국 나스닥 상장 관련해서 그 이슈로 상승을 했는데요. 나스닥으로부터 상장을 승인받았다. 신약 개발 회사인 휴머니젠 같은 경우는 이제 케이피엠테크랑 텔콘 알에프제약이 공동으로 투자한 회사예요. 이제 세포 및 유전자 치료제 개발 업체로 어떤 이제 휴머니젠이 보유하고 있는 파이프라인이 렌질루맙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치료제로 미국에서 임상 3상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랬을 때 이제 케이피엠테크와 텔콘 알에프제약은 지난 6월 컨소시엄을 구축해 휴머니젠에 400만 달러를 투자를 했다. 이제 400만 달러는 약 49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각각 229만 8,850주를 보유하고 있다. 이제 230만 주라고 이제 대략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랬을 때 지금 1,500원 하던 게 7,460원까지 397%가량 상승을 했다. 현재도 저점 대비 어떤 200% 가까이 오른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은 워낙에 고점이라서 케이피엠테크를 매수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부담일 수 있다. 이거는 이제 단타로 접근을 하셔야 되고요. 단타로 접근하실 때도 이런 거는 사실 이거는 오늘 같은 날도 이거 그냥 여기에서 지지받은 거예요. 여기에서 지지받은 거라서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여러분들 수익 챙길 수 있는 라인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사실 조금 더 안전하게 하려면 저는 여기 3,250원 부근까지는 한번 와주면은 조금 좋지 않겠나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세 번에서 세 번이나 한 다섯 번 눌렸을 때 보통 이제 3,000원이나 3,250원이나 3,000원 라인 이렇게, 그러니까 3,000원 전후로 해서 한번 접근하는 게 좋아 보인다. 조금 더 그나마 대응하기 괜찮아 보이는 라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실 저희 방 같은 경우는 텔콘 관련해서 텔콘 오늘 인증샷이 또 나왔거든요. 인증샷만 텔콘은 정말 많이 받은 것 같아요. 텔콘은 정말로 좀 많죠? 텔콘 인증샷이. 이미 보여드렸던 건데 여기 70%짜리도 있고요. 그리고 94%짜리 이거는 이제 지지난주가 되겠죠? 지지난주에 매수를 했다가 계속해서 들고 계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보는 건데, 텔콘이 그쵸? 인증샷이 되게 많아요. 어제도 있었고 금요일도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금요일도 텔콘 RF 제약을 제가 8,000원 하회시 접근하라 그래서 접근하셔가지고 실제로 수익 내신 분이 있다. 근데 오늘 또 텔콘 RF 제약을 이제 6,000원, 이제 7,000원 밑에서 하회를 하다가 7,000원을 돌파하는 것 같아서 제가 텔콘 RF 제약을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셔라 이렇게 언급을 드렸었는데, 회원님들이 그냥 눈치껏 알아서 7,000원 부근에서 샀다가 7,000원 위에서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가이드를 제가 드리고 있다는 거를 잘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튼 지금 사실 이제 케이피엠테크도 좋아요. 케이피엠테크도 좋은데 저는 이제 텔콘 RF 제약으로 조금 대응을 많이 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케이피엠테크는 여기 3,000원, 3,200원, 3,000원, 2,800원 요 라인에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지지를 하는 모습이 보여지면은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셔도 되는 거예요. 대신 아래로는 짧게, 위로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대응 가능하시는 정도는, 대신 이제 많이 보시더라도 3%는 일부 수익 챙기고 나머지 물량으로 보시는 게 조금 안전하게 보는 방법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케이피엠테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추천주를 한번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인터넷 주민터넷을 추천을 드렸었죠, 여러분들한테. 근데 얘가 시가에서 그냥 바로 시가 찍고 거의 15% 이상 올라가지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기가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놓쳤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만약에 이것 같은 경우는 한다면 5일선 부근에서 한 번 더 단타적으로 접근은 가능하나 이거는 대응되시는 분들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민터넷. 그리고 제주반도체도 이거를 드렸었는데 사실 이거는 오늘은 제가 드린 매수가는 않았어요. 하지만 제가 이거를 유튜브에서는 조금 늦었는데 방에서는 금요일날 이제 매수가 똑같이 드렸어요. 매수가 똑같이 드렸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이렇게 회원님들이 실제로 오늘 수익을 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여러분들 실적도 좋고 재료도 있어서 제가 드린 매수가에 한 번 더 오면은 여러분들 매수하셔도 돼요. 매수하셔도 된다는 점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드린 중장기 종목을 여러분들이 매수가가 왔다, 처음 알려드린 추천가가 왔다 그러면 그때는 매수를 하셔도 된다라는 거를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중장기 종목으로 추천드린 종목은 그 라인에서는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면 충분히 수익으로 대응하실 수 있을 라인이라서 드리는 거예요. 대신 제가 드린 그 매수가에서 차차 분할로 잘 접근을 하시면은 여러분들 수익 확률이 굉장히 높아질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W게임즈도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매수가 안 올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매수가가 왔어요. 매수가가 왔고 73,000원 밑에서 여러분들 접근하셔라 했는데 얘는 71,600원까지 왔죠. 그럼 이거는 여러분들 매수하셔도 되는 거였죠. 이것도 73,000원 여러분들 기억하셔가지고 혹시나 또 한 번의 기회가 오면 여러분들 매수하셔도 된다. W게임즈는 소셜 카지노 게임 하는 사업이고요. 영업이익률이나 실적이 좋다. 그리고 자회사 관련해서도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여러분들 잘 봐주시면 좋겠다. 이거는 8만원 위에서 한번 정리하고요. 나머지 물량은 10만원까지 그냥 보시는 걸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유효합니다. 네, 그렇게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타 종목도 추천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단타 종목을 바이넥스를 올라버렸네요. 이거를 이제 3만원 전후에서 추천을 드리려고 했는데 좀 올라서 이거를 만약에 접근한다고 하시면은 종가 부근, 만약에 시가가 높게 시작한다 그러면 전일 종가 부근 여러분들 참고하셔가지고 대응하셔도 된다, 이렇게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바이넥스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렇게 제가 추천주를 매번 드려도 현대에너지솔루션도 여러분들한테 한번 추천드려서 7%를 챙기고 또 한 번 추천드려서 5% 정도 수익이 났을 텐데 이런 걸 드려도 여러분들이 못 잡으시면 의미가 없어요. 대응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시든 뭐든 좀 대응을 하셔서 좀 수익으로 여러분들 챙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저희 방 회원님들도 제 구독자님들이세요. 구독을 하고 계시다가 제 방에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수익 인증도 계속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수익을 내고 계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참고를 하셔야 돼요. 유튜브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내시니까, 수익이 되시니까 절 믿고 들어오신 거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해봐야 알아요. 해봐야 수익이든 실력이든 늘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소량이라도 접근을 해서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혼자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벤트 중일 때 와서 한번 같이 하는 방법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달에 33만 원이던 게 1+1 가격에 할인을 하고 있잖아요. 하루에 5,500원이에요. 여러분들 커피값 아껴서 돈 벌 수 있습니다. 돈 벌 기회를 계속해서 만들어 가셔야죠. 사실 이렇게 힘든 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직장일도 힘든데 코로나도 힘든데 수익까지 안 나고 돈 벌려고 주식 시작했더니 시장이 빠져요. 너무 힘들잖아요. 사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멘탈 관리든 경험치든 어떤 공부 차원에서든 여러분들이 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전문가라도 한번 이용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보지 못하는 부분을 전문가가 보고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전문가들과 하면서 잘 맞는 전문가를 찾아서 여러분들만의 어떤 무기를 계속해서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주식을 우리가 하루 이틀 할 게 아니니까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해 나갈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저랑 만약에 함께 하고 싶다고 하면 이벤트 때 기회 좋을 때 들어가서 한번 함께 해보자, 이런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사실 이벤트도 기회인데 시장도 기회예요. 지금 굉장히 좋은 종목들을 어떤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무료방은 운영하지 않고 있습니다. 무료방은 운영하지 않고 유료방에서만 리딩하고 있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